아멘. 감사합니다, 권사님. 네, 우리 모든 속원분들 가운데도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먼저 볼게요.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1절부터 1절부터 11절 말씀, 중심되는 말씀 1절부터 3절 말씀 제가 여러분들에게 1절부터 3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381면이고요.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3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대로 족하도다. 아멘. 네, 오늘 그리스도의 고난과 함께하는 삶. 인생에 고난이 있죠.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생각, 어떤 영적인 감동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나가야 되는지 고난 속에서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네, 생애 남은 시간 동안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겁니다. 아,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고 어려운 말이고 아는 말이죠. 그래서 1절부터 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중간에 보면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대요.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체의 고난 받은 자는요, 제가 밑에 써놓은 것처럼 초대교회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말해요. 고난이 많았죠. 되게 단순한 이치예요. 그리스도를 안 믿으면 이 사람들은 굳이 고난을 받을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겠다고 결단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는, 초대교회 교인들에게는 고난이 닥쳐왔습니다. 육체의 고난을 당한 사람들, 심지어 순교를 하고 죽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고난의 반열에 들어간 사람들은요, 죄를 그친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세상에서 고난을 받게 됐다는 겁니다. 자, 밑에 노란색으로 써놨지만 믿지 않으면요 편해요. 교회 안 다니면 편합니다. 주일 성수할 필요도 없고 십일조도 낼 필요도 없고 헌신할 필요도 없고 봉사할 필요도 없고 남을 억지로 사랑할 필요도 용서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과 관계없으면 세상의 많은 고난도 사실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와 관계를 끊고 예수님과 관계를 맺은 사람이죠. 주님과 동행하겠다고 결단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남아있는 삶은요, 고난도 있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뭘 이루냐면 그 남은 육체 시간, 마지막에 써있잖아요. 2절 마지막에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함이라 그랬어요. 육체의 남은 때. 우리가 남아있는 이 시간이 육체의 남은 시간인데 그 육체를 심어서 뭘로 거둔다고 했죠? 성경에선 영생으로 거둔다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예수님 믿게 하신 이후에 바로 천국에 데려가지 않으실까요?
우리가 그냥 예수님 바로 고백하고 나서 바로 천국 가면 고난도 안 당하고 좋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구원받고 나서요, 그 남은 육체의 시간을 살게 하십니다. 그 남은 육체의 시간이요, 고난의 시간도 있고요, 어렵고 힘든 시간들도 있다는 거죠. 광야의 시간들을 걷게 되는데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은 뭐냐면요, 그 육체를 심어서 영혼의 때, 영생을 거둘 수 있는 그런 과정, 일련의 과정들을 겪게 해주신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뭐냐면은 우리가 썩어질 것으로 심어서, 육체로 심어서 영원한 것, 영혼의 것, 영적인 것으로 거둔다는 의미인 거거든요. 이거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만 깨달을 수 있는 삶의 이치인 겁니다. 그러니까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가 명확히 나오죠. 근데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요, 삶의 명확한 어떤 목적이라든지, 그리고 죽음 이후에 어떤 삶에 대한 계획이라든지 이런 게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확실하게 주어지는 게 뭐냐? 남은 육체의 시간을 통해서 육신을 사용해서 영원한 것, 영혼의 때를 위한 영생을 거둘 수 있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초청하셨다는 겁니다. 인생 고난입니다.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죠. 없지 않죠. 그런데 가장 귀한 고난을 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난도 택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죄로 인해서 고난을 겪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난을 영광으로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은 선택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죄로 인한 고난을 여러분들 선택하지 마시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한 고난을 선택하시면 그것으로 인해서 육체의 때를 영혼의 때로 바꾸는 귀한 일들 감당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속장으로 섬기시고 부속장으로 섬기시는 이 모든 일들, 다른 영혼을 사랑으로 섬기잖아요. 되게 쉬워요. 속장으로 안 섬기면요 편해요. 그렇지 않아요? 속장님들 힘들지 않으세요? 연말연시에 더 힘드실 텐데. 근데요, 이 일이 내 영혼의 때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영혼의 때를 위한 일은요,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거는 그거를 깨닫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고, 이 섬김을, 희생을 해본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나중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상급, 그것이 상급이 어떤 모양인지 제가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래도 주님께 조금이라도 더 나아갈 수 있는, 조금이라도 더 주님 앞에 착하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무엇인가를 해놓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합니다. 물론 주님이 베푸신 은혜에 비하면 너무나 작은 거지만 그 은혜 때문에 이 고난의 시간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 동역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마지막이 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영혼의 때 영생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만큼 귀한 게 없는 것입니다. 생애 남은 시간 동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지나간 때로 충분하다고 믿고 사는 것입니다. 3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한 방탕, 향락, 무법한 우상숭배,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그 노래가 생각났어요. 그 패닉의 이적 노래죠. 이적 가수 이적 씨가 부른 노래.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거죠. 원래 옛날에 그 원곡 있잖아요. 들국화 원곡인데 이렇게 리메이크해서 불렀는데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이렇게 가사가 나오는데 지나간 건 지나간 거예요. 그것이 좋든 싫든 지나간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어떤 일, 그 지나간 것으로 인하여 지금의 내가 만들어진 거죠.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때 당시에는 힘들고 어렵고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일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지금의 내가 만들어졌다는 건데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지나간 것을 보내줄 수 있는 용기들이 있어야 돼요. 우리에겐 지나간 것을 보내줄 수 있는 것. 저도 이제 구원받은 직후가 너무 분명한 사람이거든요. 예수님을 만난 이전과 이후가 분명한 사람인데 저도 지나간 때를 기억하면은 지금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 전에 지나간 때의 그 과거의 일을 봤을 때는 얼마나 창피하고 부족함이 느껴지고 부끄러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이 오히려 감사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것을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보내줘야 돼요. 물론 내가 과거에 있었던 여기 써있던 대로 죄와 악습을 기억하지만 더 이상 그 죄와 악습에 매이진 않아요. 말 그대로 지나간 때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도 이제 이렇게 예수님 만나고 전과 후가 명확하지만 여전히 제 안에 그 이전에 지나갔다고 제가 보내놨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욕이 남아있고 죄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죄의 습성들이 남아있는 걸 볼 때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실망할 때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죠. 그것은 이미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지나간 때라고 믿어야 돼요. 내 지금 현재 모습 속에 그런 그늘들이 남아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것은 다 지나가고 나는 새롭게 되었다라고 믿음을 우리가 선포해야 됩니다. 때로는 내 눈에 보기에는 내 여전히 남아있는 죄들이 있지만, 죄들의 찌꺼기가 있지만, 더 정확히 말하면 죄의 습성의 찌꺼기겠죠. 죄의 습성의 찌꺼기가 남아있지만 그때 선포해야 돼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에서는 끊어져서 관계가 없어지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주님께서는 이 죄의 습성들, 찌꺼기 습성들마저 다 바꾸시고 나를 정결케 할 것이다. 성화시켜 주실 것이라. 주님께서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는 어떤 결단 같은 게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연말이잖아요.
1년 동안 한번 돌아보시면서 지나간 1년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잘한 것도 있고 죄 습성에 물들어 있던 부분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이제 보내주세요. 지나간 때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말하죠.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지나간 날을 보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새로운 날을 결단하는 사도 바울. 주님과 늘 함께 동행하겠다고, 새로운 마음으로 동행하겠다고 한 사도 바울의 결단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속장님들 가운데도, 부속장님들 가운데도 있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만물의 마지막까지 뜨겁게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7절과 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뜨겁게 서로 사랑하래요. 주님의 어떻게 보면 최후의 말씀이죠. 하나님을 섬기듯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렇게 했잖아요. 서로 사랑하는 것은 뭐라고 그랬죠? 여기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나오잖아요. 여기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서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사랑이 허다한 죄를 덮어주기 때문에 그 실제적인 거예요. 우리는 사랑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많이 사랑하면 주님께서 우리 죄를 이렇게 탕감해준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그건 공로주의고 공로주의가 아니라 뭐냐면은 주기도문에 나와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주옵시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누군가를 용서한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으면 주님도 우리를 용서해 줄 수 없다는 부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 나는 하나님을 너무 믿어. 그런데 이웃들한테는 <clears throat> 사랑을 못 나눠줘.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왜냐면 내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내가 이웃을 대하는 태도예요. 바꿔 말하면 내가 이웃을 대하는 태도, 내가 자녀를 대하고 내가 우리 성도님들을 대하고 내 주변에 있는 회사 동료를 대하는 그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웃을 대하는 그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두 개가 분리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건 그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요, 연결돼 있어요. 따로 따로가 아니에요. 따로 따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점검해 보고 싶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물론 이게 믿음의 시험도 주시고 여러 가지 테스트도 주시는데 가장 자주 나오는 테스트는 뭐냐면요. 네가 지금 상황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이웃을 사랑할 거냐예요. 네가 지금 재정적으로, 네가 지금 삶에 여유가 없고 네가 힘든데도 불구하고 네가 그 속장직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테스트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의 테스트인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하나님만 사랑하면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웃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주변 이웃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도 그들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 그렇게 통용이 된다는 거, 이렇게 우리의 이웃사랑과 일맥상통한 게 된다는 점에 있어서 기억을 하시고 우리의 태도를 좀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그것이 곧 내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시면서 뜨겁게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뜨겁게 사랑하기 쉬운가요? 어렵죠. 근데요, 제일 쉬운 거는 사랑이에요. 왜냐면 사랑은요, 생각을 안 해도 되거든요. 남을 판단하는 일, 옳고 그름을 나누는 일, 그런 거는요, 계속 머리를 써야 되고요. 분별을 해야 되고요. 여러 가지 머리를 짜내야 되고 상황과 환경을 봐야 되지만 사랑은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사랑만 하면 되거든요. 판단할 지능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사랑은 사랑만 하면 되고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해 주셨듯이 용납하면 됩니다. 제가 자주 드는 비유인데 사랑이라는 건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잖아요. 내 몸을 사랑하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죄를 짓거나 실수를 하거나 무슨 큰일을 잘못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한테 여러분 스스로 밥을 안 먹습니까? 막 금식합니까? 막 잘못했다고 내가 너무 누구한테 잘못한 것 같아. 나 몹쓸 짓을 했어. 그럼 난 밥 안 먹어. 잠도 안 자. 옷도 안 입혀. 씻지도 않아. 그럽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 잘못했어도 밥은 먹여요. 스스로한테. 잠도 재운다니까요. 그리고 막 얼굴 화장도 하잖아요. 씻기도 하고 좋은 것도 사입히잖아요. 죄인인데도. 이웃한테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에는요. 네 몸을 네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관대하게 대해주듯이 저 죄인인 사람들을 위해서도 관대하게 포용해주고 대해달라는 그게 사랑이거든요. 그렇게 하는 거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아무 판단하지 않고 그냥 사랑해 주는 것. 그 사람이 믿음이 좋고 나쁘고 그거 관계없이 판단하지 말고 사랑해 주는 것. 마음 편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뜨겁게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나눴어요. 그리스도의 고난과 함께하는 삶의 모습은 남은 시간, 우리에게 남겨진 육체 시간 동안 영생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 고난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 주님과 함께. 지나간 건 지나간 거라고 했잖아요. 지나간 것 추억할 수 있어요. 기억할 수도 있지만 매여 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미 그것과 죄와 상관없이 끊어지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을 새롭게 살아간다는 것, 죄에 대한 단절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로 사랑만 하며 살아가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는 것에 대해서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죄를 사해주는 주님의 용서와 결부되었다는 것을 얘기를 드렸습니다. 좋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왜 나왔죠? 공지사항부터 넘어갈게요. 공지사항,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면서 좋습니다. 좋네요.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좋습니다. 12월 온가족 감사새벽기도에 제가 깜짝 놀란 광고. 벌써 12월이 됐습니다. 금요일 날이에요. 오전 5시 반 예루살렘 성전에서 진행이 됩니다. 감사로 한 달을, 마지막 한 달을 잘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탄 플러스 또 진행합니다. 성탄절 사랑 플러스 또 진행합니다. 이제 주변에 있는 지역 사회에 있는 많은 아동들 우리가 케어하기 위해서 안양시와 이렇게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과정인데, 교회 저희 교회가 전담해서 안양시 전 지역에 함께 하게 됩니다. 얼마나 또 힘들고 어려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잘 전달될지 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후원해 주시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신임인원 문답 있습니다. 문답 진행하고 있어요. 이제 금요일 토요일을 할 텐데 총 한 110명, 120명 정도의 인원들이 이번에도 함께 대상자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이거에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우리 속원분들 중에서 아직 직분을 못 받으신 분들에 대해서 못 받아서 좀 서운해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좀 잘 다독여 주세요. 기준이라는 건 왜냐하면 명확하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독여 주시고 막 그게 어려워요. 뭐 속장님이 그거를 하시기 어렵다. 뭐 얼마 전에도 저에게 이렇게 SOS를 치신 속장님이 있으십니다. 제가 만날게요. 제가 만나서 저도 나름대로 위로하고 그리고서 잘 설명해 드릴게요. 그런 부분 오해되면 안 되거든요. 신앙생활 시험 들면 안 되잖아요. 직분 중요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시험 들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시험 드는 분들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시고 그 연약한 믿음도 그 작은 믿음일지라도 주님이 주신 믿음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그거에 대해서 뭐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다만 저는 같이 함께 할 수 있고 위로해 드릴 수 있고 오해를 좀 풀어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심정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만약에 조금 아 이분이 요런 부분 때문에 좀 시험에 든 것 같다 그러면은 저에게 SOS를 치면 제가 언제든 심방하면서 같이 오해를 좀 풀어가고 은혜롭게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현장 예배 참여 여러분들 많이 나와주고 계신데 금요 회복 기도대 뿐만 아니라 수요 비전 예배, 주일 예배 회복해서 몸과 마음과 생각과 또 시간과 공간을 구별해서 하나님 옆에 잘 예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공지사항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텐데요. 우리의 주어진 사명들 있죠? 고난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이 있습니다. 육체 남은 시간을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아가는 거. 그리고 죄인이었던 과거의 시간을 기억하되 지나간 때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매이지 않도록 이웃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는 걸 깨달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또 교회와 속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신 줄로 알고 있어요. 기도해 주시고 연말 마무리 잘하고 새롭게 다가오는 2024년 복음의 능력으로 살리라 라는 주제로 이제 새해가 진행될 텐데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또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통성으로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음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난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 속에 사는 이 육체의 삶이 그 육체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생을 맞이하는 통로가 된다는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육체의 삶을 심어서 영원한 것, 영생의 삶으로, 영생으로 우리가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과거와는 결별한 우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셔서 우리는 이제 죄와는 관계없고 그리스도와 관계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과거에 찌꺼기처럼 남아있는 죄 습성들을 봅니다. 하나님, 그것마저도 주님께서 끊어내시고 우리를 더욱더 올바르고 더욱더 온전하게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내가 죽음으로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웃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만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께도 사랑하며 나아가고 우리 이웃을, 주님의 자녀들을 사랑하는 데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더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살리는 건강공동체 안양감리교회에서 함께 속장, 부속장으로 섬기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그것에 감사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의 놀라우신 복음의 능력 힘입어 승리하는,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의 마무리 잘 짓게 해주시고 2024년 새로운 한 해 잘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사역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영혼이 강건하게 해주셔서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선포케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장님, 부속장님들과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우리 속장님, 부속장님들과 함께할 수 있음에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주님, 우리가 고난 속에 살아가지만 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영혼의 때를 위한 이 육신의 삶을 잘 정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놔두고 그것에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죽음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을 대하는 태도가 곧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이웃을 대할 때마다 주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속장님, 부속장님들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부르신 자리에서 충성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로운 한 해를 복음의 능력으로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느 때보다도 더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또 살리는 역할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송가 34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1절 찬양하신 후에 헌금 찬송 헌금하도록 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속장 부속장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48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애쓰셨습니다. 추운 겨울 몸과 마음이 추워지지 않도록 따뜻하게 지내시길 바라고요. 언제든 여러분의 상담 및 문의사항 잘 제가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입임원분들 잘 챙겨주시고 아닌 분들 그것 때문에 실족하는 일 없도록 잘 챙겨주시고 저에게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S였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